안녕하세요. 오늘은 기계 제작소에서 컨트롤 박스 의뢰가 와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봅니다. 어, 보면은 이제 기능은 간단합니다. 어, 정회전과 이렇게 역회전이 있고요. 정회전 해놓고 딱 누르면은 자기 유지로 돌아가다가 누르면 정지. 그리고 역회전을 하고 싶다. 그럼 역회전을 놓고 버튼을 누르면은 역회전으로 작동이 되고 정지시키고, 이 기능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게 조각형 누름 버튼 스위치라서 눌렀을 때 여기에 불이 들어오고 정지했을 때 불이 들어옵니다. 또 하나 이렇게 비상정지가 있습니다. 기계가 작동할 때 문제가 생겼을 때 빨리 이렇게 차단을 할 수 있는 비상정지 버튼이 있고요. 요즘은 산업안전에서 이 컨트롤 박스가 있으면은 항상 이 비상정지를 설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컨트롤 박스 제작을 할 때는 반드시 비상정지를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내부를 한번 보시면은 음, 특별한 거는 없습니다. 여기서 이 점 사에서 사 암페어 과전류, 어, 계전기가 이렇게 차단기용으로 같이 쓰고요. 그리고 삼백팔십에서 이백이십 다운용, 어, 트랜스 오십 브이에이짜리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마그네트 정역 할 거 이렇게 마그네트 두 개가 들어가고요. 또한 여기에 단자대가 들어가고 단자대에 이렇게 이름을 기재를 했습니다. 이렇게, 어, 특별한 기능이 없어요. 뭐 정회전 하면서 역회전 하면서 limit 스위치에서 뭐 정지를 한다, 뭐 타이머에서 뭐 얼마 있다가 또 작동이 된다, 이런 기능이 전혀 없고 그냥 선택을 해서 껐다 켰다 딱 그 기능밖에 없습니다. 회로도를 한번 본 다음에 결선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를 보시면은 R과 N으로 설정을 했고요. 맨 처음에 비상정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상 있을 때 비상정지가 회로를 차단을 하면은 어, 모든 작동을 멈추게 되겠죠. 그리고 정지 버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운전 기동 버튼이 있습니다. 약간 누름 버튼이겠죠. 조각형 누름 버튼 스위치. 그리고 여기가 바로 selector 스위치입니다. selector 스위치가 정회전 그리고 역회전에 따라서 마그네트, 정회전 마그네트, 역회전 마그네트가 이렇게 어, 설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 동시 투입 방지 위해서 interlock 회로를 설정을 하는데 기계적으로 이미 selector 스위치로 설정을 하기 때문에 그 interlock 회로는 이걸로 대처를 했습니다. 그래서 버튼을 누르면은 누름과 동시에 예를 들어 정회전으로 예를 들어 정회전으로 설정을 했다. 그러면 A 접점이 붙겠죠. 그러면은 회로가 성립이 돼서 운전 버튼 누르면은 전원이 공급이 되고 A 접점이 붙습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띄워도 이렇게 자기 유지가 되면서 작동이 되겠죠. 시간이 됐을 때 정지시키면 정지. 그리고 다시 역회전을 하고 싶다. selector 스위치를 역회전 쪽으로 돌리면은 역회전 회로 마그네트 전원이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 그럼 다시 운전 버튼을 눌렀을 때 여기는 당연히 떨어져 있으니까 공, 전기가 이렇게 흘러서 마그네트 이를 움직이면은 접점이 붙겠죠. 그럼 또 똑같이 자기 유지가 되면서 공급이 되고 또 시간이 되면 정지를 하는 회로입니다. 그리고 운전을 할 때 마그네트 작동이 될 때는 이렇게 운전 표시등이 작동이 되고요. 이거는 정지 버튼입니다. 정지 버튼은 직렬로 이렇게 비접점을 설정을 해야 두 개가 다 멈춰 있어야 딱 정지 표시등이 들어오게끔 회로를 구성했습니다. 컨트롤 박스 결선을 하면서 이 회로와 비교를 하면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완료를 했습니다. 아, 결선 다 했고요. 지금 전원을 투입을 해서 작동을 한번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차단기 전원 올리면은 아, off 램프 꺼져 있으니까 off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정회전에 기동, 자기유지, 정지, 또 역회전 할 때 역회전으로 기동, 정지, 또 기동이 됐을 때 비상정지, 비상정지가 이렇게 됩니다. 이 컨트롤 박스는 이렇게 제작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컨트롤 박스가 현장에 가서 모터를 연결해서 작동을 시켜야 하는데, 이거는 주문을 받고 다른 곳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어, 동작을 시키는 영상은 볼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